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루이스 수아레즈의 수상한 행동 베스트 식스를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데뷔전 퇴장. 이천칠 년 유월 팔 일 우루과이는 콜롬비아와 A매치 친선전을 가집니다. 당시 우루과이 감독이었던 타바레즈 감독은 신예 공격수 한 명을 이 경기에서 데뷔시켰는데 바로 그 선수가 루이스 수아레즈였죠. 그러나 기대를 품고 투입된 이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퇴장을 당하며 데뷔전 퇴장이라는 진기록을 세웁니다. 이는 아르헨티나의 리오넬 메시, 파울로 디발라도 세운 기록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월드컵 핸드볼. 이천십 년 유월 남아공 월드컵에서 수아레즈는 월드컵 역사에 잊혀질 수 없는 장면을 연출합니다. 가나와의 경기에서 상대의 슛을 스파이크처럼 쳐내서 막아낸 것이었죠. 물론 수아레즈는 퇴장을 당했지만 우루과이는 피케이 위기를 넘기면서 극적인 승리를 쟁취할 수 있게 됩니다. 수아레즈는 훗날 인터뷰에서 나는 잘못이 없다. 나는 우리 동료들이 월드컵 준결승에 오를 수 있도록 희생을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우루과이 대표팀이 고국으로 돌아갔을 때 온 국민이 공항으로 나와서 수아레즈를 영웅처럼 연호했습니다. 골문 앞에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쳐낼 수 있었던 배경에 과거 아약스 시절 골키퍼 연습한 사실이 조명되었습니다. 당시 리그 정상급 공격수 훈텔라르의 슈팅을 막아낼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을 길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에브라 인종차별. 이천십일 년 시월 인종차별 논란을 일으킨 수아레즈. 전통의 라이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수아레즈는 상대 선수 패트릭 에브라에게 인종차별 발언을 합니다. 에브라는 수아레즈가 자신을 니그로라고 칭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에브라는 나는 거짓말쟁이로 비난을 받았지만 스카이스포츠는 수아레즈가 니그로라고 말한 것을 보여주는 사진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수아레즈는 이에 대해서 자신의 고향 우루과이에선 친구를 향한 애정의 표현으로 사용한다고 주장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기 직후 잉글랜드 축구협회가 조사에 나섰고 결국 수아레즈에게 여덟 경기 징계와 사만 파운드의 벌금을 내렸습니다. 당시 축구 팬들은 물론 인종차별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놀라운 게 이천십이 년 이월 이 두 선수가 맨유의 홈구장 올드 트래포드에서 다시 만났을 때 수아레즈가 에브라의 악수를 거부하면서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는 주먹질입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칠레와의 월드컵 남미 예선 경기에 출전한 수아레즈는 전반 삼십오 분 자신을 마크하던 칠레 수비수 곤잘로 하라의 얼굴을 오른손 주먹으로 가격을 합니다. 이 사건으로 우루과이 축구협회도 난처한 상황에 빠졌지만 피파는 공식 조사를 마친 뒤 징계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힙니다. 주먹뿐만 아니라 발차기도 잘한 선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칠일 리버풀과 토트넘 경기에서 상대팀 선수 스콧 파커의 배를 걷어찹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경기에서 그는 경합 도중 발에 걸려 넘어져 있던 마이클 도슨을 발로 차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다섯 번째는 핸드볼 골. 이천십삼 년 일월 에프에이컵 만스필드전에서 수아레즈는 후반 십사 분 자신의 슈팅을 상대 골키퍼가 쳐내자 순간적으로 손을 대 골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이 골이 결승골이 되어서 리버풀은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죠. 이에 여론이 좋지 못하자 인터뷰에서 불공정하게 대우를 받고 있다. 맨스필드전 핸드볼 골은 돌발적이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당시 골 장면 비디오를 분석해보면 수아레즈는 고의적으로 공에 손을 갖다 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핵이빨 사건. 이천십 년 십일월 아약스와 아인토벤 경기에서 수아레즈는 첫 핵이빨을 드러냅니다. 당시 네덜란드 아약스에서 활약하던 수아레즈는 라이벌팀 아인토벤과의 경기 도중 상대팀의 오트만 바칼의 어깨를 깨물었습니다. 상대 선수의 거친 몸싸움을 참지 못하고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그는 현지 언론들로부터 아약스의 식인종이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그는 일곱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죠. 이천십삼 년 리버풀과 첼시가 맞붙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십사 라운드 경기에서 수아레즈는 후반 십이 분 상대 골문 앞에서 몸싸움을 벌이다 첼시의 수비수 이바노비치의 팔뚝을 한 움큼 베어 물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는 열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아 다음 시즌 초반까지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경기 이후 그는 사과했지만 상대 선수인 이바노비치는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밝혔죠. 그의 핵이빨 트릴로지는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이탈리아전에서 수비수 키엘리니의 어깨를 물어서 삼 부작을 완성시켰습니다. 복싱 선수이자 원조 핵이빨 타이슨은 수아레즈의 기행이 흥미로워서 트위터를 팔로우했다고 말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이천십 년대 초 세계 최고의 왼발잡이 패스마스터로 명성을 떨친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